왜 나한테? 자, 일단 오늘 드디어 합니다. 샬케. 정말 희귀한 팀이에요. 진짜 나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준비해봤어요.
주인분이 또 뭐 컨텐츠 하라고 뭐 추포모팅 금카 가라네요. <laughs> 이거 터지면 돼. 이거 리뷰를 못 하잖아, 선생님. 일단 리뷰부터 하고 마지막에 강화할게요. 그러면 페어만. 네, 독일 꽤 유명한 골키퍼. 197cm네. 어우, 스탯 되게 좋고요. 금카고요. 28억이고요. 약발이 1이고요. 박성주급이네요. 카박은 좀 유명하잖아. 예, 수비수 유망주. 아는 사람 많을 텐데. MZ 시즌이고. 몸싸움이 좋네. 태클 119에. 민첩이 좀 안 좋은데. 루디도 유명하잖아. 루디 아는 사람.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원래 이제 수미인데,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마땅한 센터백이 없어가지고 슈팅이 되게 좋은데. 와, 태클 121, 가로채기 121, 스태미너 123, 민첩 118. 와, 좋은데? 아, 이거는 근데 중미랑 수미했으면 좋겠다. 이거 센터백보다. 자, 마티비죠. 리버풀 GR 금카고요. 민첩이랑 밸런스가 아주 똥망이고요. 195cm. 마틴 유명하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에스쿠데로 핫단이라 할 때 잠깐 썼다는 선수인데, 예, 저는 잘 모르겠고요. 와따, 야, 좋아요. 예, 몸싸움만 좀 안 좋고, 좋습니다. 이것도 금카 풀백이기 때문에. 카피냐 또 유명하잖아. 미네 적극성이 좋네요. 소개팅 나가서 바로 결혼하자고 할 것 같은 적극성 122 준수합니다. 네, TC 금카고요. 네, 아무튼 네, 아, 자, 좋아요. 자, 드락슬러. 이야, 중거리 슛이 123이야. 아, 예감까지 있고. 아, 라키티치 오카는 제가 써봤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아, 좋더라고. 네, 와, 슛 좋다. 네, 정말 레전드입니다, 라키티치. 자, 그 다음에 이야, 라울 TC 금카네요. 와, 무려 결정력이 126이라고. 이야, 헤딩을, 야, 123 좋아요. 점프 125에 침착성 122. 파르판, 와, 귀합니다. 네, 페루 선수고요. 샬케 근본이네요. 네, 건장에 귀합니다. 참 귀한 선수예요. 자, 다음 추포 오팀 이것도 금카 만들어달라고 또 의뢰하셨는데, 아, 근데 윙어의 두 개는 키가 너무 크지 않나? 체감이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저 라키티치는 제가 써봤으니까 라키티치 빼고 나 루디 한번 써보고 싶거든? 하고 이 자리에다가 나스타시치 넣을게요. 나스타시치. 얘도 괜찮네. GR 금카고 유니폼도 샬케 근본.
아, 너무 재밌겠다. 잠깐만. 와, 씨, 기대되는데? 아, 이거지. 아, 루디. 루디 체감. 야, 루디. 좋구요. 뭘 봐야 되지, 체감을? 네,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게임 하겠습니다, 그냥. 이건가? 아, 반칙, 반칙. 아, 이게 반칙이 아니네. 아, 에스쿠데로 좋아요. 네. 자, 우리 조금 더 집중합시다. 딴 생각하지 말고. 아, 라울. 이야, 침투, 라키. 라키, 라키, 라키. 저 아이콘 베컴 오카였으면 넣었는데. 네, 아, 네? 네. 억텐의 원인이 여기 있었네? 억텐 아닌데? 근데 너무 재밌게 하는데? 파르판, 파르판 어떨까? 파르판. 파르판 빠르더라. 파르판. 파르판, 파르판. 이거 건장, 파르판. 파르판. 와, 파르판 미쳤고. 잘 버티고. 좋았고. 파르판. 파르판. 와! 아! 파르판. 아! 빨리 와 해, 와. 빨리 와. 여러분들. 채팅 와. 미쳤다. 파르판. 아, 파르판 좋은데, 파르판? 파르판. 파르판 레전드인데? 파르판 레전드고. 라키, 라키. 아, 파르판 다 하는데, 혼자. 여러분들. 빨리 와쳐, 와쳐! <laughs> 아니, 농담이 아니라, 근데 좋아. 파르판 좋네, 파르판. 파르판 좋아요. 파르판이랑 루디. 둘이 좋은 것 같아. <laughs> 가보자, 루디. 루디. 루디! 아, 베컴이었으면 넣었다. 아이, 뭐래, 뭐래. 라키, 라키. 아, 나, 네스타, 나스타치야. 라울 침투 좋은데? 라울, 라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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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자, 가보자. 와, 나스타시치. 나이스. 자, 가보자. 드락사르. 라울. 라울 왼발 각 나왔다. 라울! 와, 슈팅 진짜 세다. 거의 아이콘 베컴 오카급인데? 라고 할 뻔. 자, 가보자. 가보자. 드락사르! 아, 다 정면으로 가냐. 나이스 루디. 한 번 더. 한 번 더. 드락사르! 아, 드락사르. 팀 개 좋은데? 아, 진짜 진심으로. 거짓말 아니야. 라울이 좋네, 라울. 라울 저 침투 봐. 라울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라울. 우와! 아니, 이건 진짜 찐으로 놀랬다.
역시 드락슬러 양발에.
아니, 뭔데 벌써 5대 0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 팀은 골을 참 잘 넣네요. 라울.
라울! 와, 라울 지리긴 한다. 근데 진짜 라울 지리긴 해. 라울 one tool? 아, 라울 one tool까지는 아니고 라울 드락사르 파르판 3 tool. 아, 루디까지. 아, 라키티치도 괜찮은데. 아, 이거 괜찮네 이 팀. 아, 파르판 좋아요. 아! 라울, 아, 오버롤 120이구나. 오. 준비 이거 저한테 파실래요? <laughs> 자, 가자! 아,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아, 감동이네. 주인분, 제가 최근에 강화 성공시킬 때 7카 그때 보니까 이게 재물이 있어야겠더라고.
지금!
제가 재물 넣고 좀 진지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델피에로 터트리고 백사를 왜 넣냐고? 아, 맞다. 이거 재료구나. 어우, 될 뻔. <laughs> 재물 아이유? 오케이, 재물 아이유 가자. 재물 아니지, 재료로 아이유 넣는 거 어떨까? 오버롤 104. 돈 다 써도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아이유 6카 두 번 터트리자. 펑! 그렇지! 아, 아이유는 3단 고음이니까 재물을 한 번 더. 가자! 펑! 그렇지! 지금 6카 3번 터졌거든. 이거 가야돼, 이거 가야돼. 이거 무조건 가야돼, 이거. 느낌 왔다.
응?
아니, 아이유 금카에 가면 어떡해. 잠깐만, 성주야. 아, 잠깐. 아이유 금카에 가면 어떡해. 아, 이거 속마음 나와버렸네. 아이유 금카. 아, 까비. 자, 아이유 넣고 갈게. 아이유 넣고. 자, 아이유 3단 고음 듣고 갈게요. 예. 아이유 3단 고음. 가자! 제가! 가자! 이야, 중거리 슛이 123이야. 아, 저 아이콘 베컴 모카였으면 넣었는데. 네, 아, 네? 네. 빨리 와쳐, 와쳐! <laughs> 조금 더 간절하게 얘기해봐. 2조요?
이거 맞나 이거? 아, 잠깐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이거요? 구단가치가 이거라고? 인증 좀. <laughs> 2조 판선이야. 밀란 첼시가 아이디라고? 야, 닉네임부터 심상치 않은데 이거 본인 거 아니겠지. 와, 진짜 2조네. 아, 지금 아이디 보내줄 수 있어요?
내 팀 평가 중인데 이런걸 보내면.
<laughs> 베컴 오카야? 뭐야 이거 스탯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뭐임 버그 아님 이거? 핵 쓴 거 아니야? 에이, 처음 보네 이런 거. 아, 이게 말이 되나 이게. LH 비에라 금카야? 아이디 보냈거든 쪽지로. 저분이. 말이 안 되는데. 아, 그냥 확인만 할게요. 찐이네? 야, 욕한 사람들 다 대가리 박아. <laughs> 어그로 잼민이다라고 욕한 사람 다 대가리 박. 네, 알겠습니다. 저 이거 저 밀란 첼시 아이디 주인분 혹시 내일 혹시 사용 가능할까요? 잠깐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약속하신 거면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게 맞으시고 내일은 시간 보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저희 우리 밀란 첼시 주인분 혹시 내일 10시에 방송 오실 수 있을까요? 저 내일 10시쯤 방송 킬 것 같은데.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아무튼 네. 아, 자, 좋아요. 자, 드락슬러. 이야, 씨. 금카, 이야. 아, 뭔가 리액션이 진심으로 안 나와. 아, 미치겠네. <laughs> 아니, 방금 이 스탯창 빨간 맛으로 도배된 거를 봐가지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